자, 오늘은 FTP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NF로 해가지고 install vsftpd 이렇게 치시고 설치를 해 주십니다. Yes 해가지고 설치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설정 파일 하나 고쳐야 되는데 vi 하셔서 etc 안에 vftp 안에 vftp.conf 이 파일로 들어가십니다. 일로 들어가셔서 쭉 내려보시면 자, 찾아볼게요. user, 자, 슬래시하고 복사한 거 요거 user local 요거 있습니다. 요거는 상위 디렉토리 I 누르고 편집 모드에서 상위 디렉토리로 못 가게 막는 건데 일단 요거 no로 하겠습니다. 갈 수 있게 풀어 놓겠습니다. 풀어 놓고 그 다음에 path enable, 자, 이건 없네요. 그러면 i로 해가지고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passive, 여기에 설정이 안 돼 있으면 passive, 지금 passive 때문에 요거 보안이 좀 VSFTP는 보안이 좀 강해져서 접속이 안 되더라고요. 지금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래서 passive 모드를 끄고 그 다음에 요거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IP4를 사용하실 건지 IPv6을 사용하실 건지 이 둘 중에 하나만 yes를 하셔야 돼요. 둘 중에 두 개 다 yes가 되어 있으면 아마 안 될 겁니다. 뭐 이게 yes고 이게 no든지 뭐 그렇게 하나만 쓰셔야 됩니다. 이렇게 설정해 놓고 저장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VSTP를 갖다가 항시 가동 설정을 해 놓고 그 다음에 systemctl로 restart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태창을 한번 볼게요. PSEF 해가지고 지금 구동되고 있고요. 계정 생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에 root 그 FTP로 접속할 요 계정 아이디입니다. 이거는 뭐 마음대로 적어 주셔도 됩니다. 저는 user kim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user add 해가지고 요거 아이디 하나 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사용자 아까 만들어서 이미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다른 걸 해볼까요?
user, 그냥 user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패스워드 이렇게 하시면 암호를 쓸 수 있습니다. 1234로 해보겠습니다. 1, 2, 3, 4 이렇게 하면 토큰이 성공적으로 됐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요거는 kim을 user를 했죠. kim은 지우고 이렇게 보시면 user가 생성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아까 요거는 앞에 제가 user를 하나 만든 거고요. 지금 이렇게 아마 하나 생겼을 겁니다. 두 번째 거. 그 다음에 여기에 홈 그래 해주시고, 요거는 필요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 요거 권한을 줘야 되는데 user로 해서 이렇게 권한 주시면 됩니다. 홈에 이게 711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디렉토리가 user 디렉토리가 하나 만들어질 거예요. 그 다음에 디렉토리 보면 이렇게 ls 안 나오네요. 자, 그러면 user kim이니까 안 나오지. 나 바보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디렉토리 만들어진 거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방금 이거 했냐? 안 했구나. user해서 이렇게 보시면 user 있고 root 있고 접속 권한 있는 사용자 이렇게 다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etc 안에 vsftpd 안에 FTP users 이쪽 파일로 들어가셔서 여기 보시면 root 이렇게 되어 있으면 root로 접속이 안 됩니다. Root가 이제 접속이 안 되도록 막아놨는데 초기 설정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 주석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하고 저장하고 나가고요. 한 개 더 있는데 user list vi 해가지고 vsftpd 안에 user list 여기도 똑같이 root가 활성화되어 있어요. 여기 못 들어가게. 그러면 i 누르셔서 주석 처리합니다. 그러고 저장하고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restart 한번 해주시고요. 시스템 restart 이것도 한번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설정 끝났어요. 그러면은 FTP 파일질라로 한번 접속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반 user로 들어가서 아까 user 만들었죠. 1, 2, 3, 4 만들었습니다. 1, 2, 3, 4. 그 다음에 빠른 연결 해주시면 바로 이렇게 접속이 됩니다. 아까 user 그거 만들었죠.
요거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있고, 이 안에 이제 파일도 업로드 하면 파일이 지금 이미지 파일 하나 있는데 업로드하면 업로드가 정상적으로 되고 다운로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상위 디렉토리 풀어놨기 때문에 일반 유저는 아까 상위 디렉토리 그 어디냐, root change chroot_local_user에서 yes를 해 주셔야 정상이에요. <laughs> 저는 지금 요거 no로 해서 지금 올라온 겁니다. 그리고 root도 한번 접속해 보겠습니다. root하고 root view 눌러주시고 빠른 연결 이렇게 들어와져요. 똑같이 들어와지고 상위 디렉토리 다 들어가지고요. 제가 요거 지금 요 IP 안에 그누보드를 설치해 놨어요. 요 똑같은 IP 번호죠. 그누보드 요 이미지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로 보면은 경로가 이미지 경로가 바깥 디렉토리에 이거 img 안에 login.png군요. img 폴더 안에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 한번 교체를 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 경로가 자, 최상위로 들어가서 var 안에 따따따 안에 HTML 안에 깔아놨습니다. 여기에서 아까 이미지였죠. 이미지 안에 로그인 logo.png 요겁니다. 요 파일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요걸로 업로드해서 덮어 써보면 이제 바뀌어져 있겠죠. 새로 고침을 해 보겠습니다. 자, FTP 설치 끝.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딴 거는 이 포트 설정은 지금 기본 21 포트입니다. 21 포트 적어 주셔 가지고 해도 되고, 이거 안 적어 주셔도 기본으로 21 포트로 접속을 하니까 그냥 이렇게 접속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